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랄프로렌 세일부터 보덴, 케라스타즈, 이솝 제품, 아이패드, 그 다음에 나이키 에어맥스 제품까지 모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면 추후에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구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처음 시작해볼 사이트는 딱 하루, 딱 하루만 세일하고 있는 랄프로렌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사이트 그리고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설명 부분란은 아래쪽으로 내리셔가지고 제목 부분 클릭하시면 설명 나오니까 그쪽에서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네이버 TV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 링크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주소 복사하셔가지고 주소창에 붙여 넣으시면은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처음 시작해볼 사이트는 랄프로렌 세일 페이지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랄프로렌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한번 클릭하면 바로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한국 사이트로 들어가지기 때문에 그 창 닫으시고 다시 한번 클릭하시면 미국 사이트로 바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한번 여성 제품 클릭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제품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정상가 제품들 전부 다 30% 세일하는 거 보실 수 있는데, 여기 sort 부분을 베스트셀러로 선택을 하시면은 많이 팔리는 순서대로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많이 구입하신 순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랄프로렌 니트 같은 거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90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 30% 세일되니까 60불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셔츠라든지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75불, 70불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30% 세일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세일이 된다는 거, 다른 것들도 전부 다 여기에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은 전부 다 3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150불 이상 구입하시면 미국 배대지로 무료로 배송을 해주고 있고, 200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없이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랄프로렌 직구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셔서 따라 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보덴입니다. 보덴 영국 사이트 아니고 보덴 미국 사이트입니다. 미국 사이트에서 현재 더 많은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보여드리고 있고, 직접 배송은 되진 않지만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을 하셔야지 되고, 그 다음에 할인 코드도 아래쪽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0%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영국 사이트가 아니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이상 구입하지 않으시면은 관부가세 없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50% 플러스 10% 세일 받는 할인 코드, 그 다음에 미국 내 배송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할인 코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두 개 다 넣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덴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랄프로렌보다 더 많이 구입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들어가서 구입을 하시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뿐만 아니라 아이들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는 사이트니까 천천히 둘러보시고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허브입니다. 아이허브 2019년 10월달 할인코드 나왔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10% 추가 할인 받을 수 있는 추천인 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0% 할인 되는 가운데 추가 10% 할인됩니다. 할인코드 두 개 다 넣으셔야 되는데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은 할인코드 넣지 않고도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이 되니까 자동으로 할인코드랑 추천인 코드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링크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한 달간 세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20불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으로 무료 배송도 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아이허브 구입하실 분들은 아이허브 현재 10월달 할인코드 나왔으니까 그거 입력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허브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은 직구하는 방법이라든지 주의할 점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허브 10월 할인코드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룩판타스틱의 케라스타즈 제품 현재 25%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할인코드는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몽 테르미크라든지 샴푸라든지 또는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 있는 헤어 케어 샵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케라스타즈 제품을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가격이 면세점에서 구입하시는 가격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구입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맨카인드입니다. 맨카인드도 이솝 제품 현재 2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코드와 지금 보여드리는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할인코드 넣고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케라스타즈와 이솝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셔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직구하는 방법 영상 링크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솝 제품, 파슬리 세럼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일정 금액이 넘어가면 한국에 빠른 배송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대략 일주일 정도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120파운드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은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루랄라에서 스튜어트와이츠먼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플래시 세일 사이트로 특정 시간에 특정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이고, 일단 들어가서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과 같이 가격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가입부터 하시고 보셔야지만 가격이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아래쪽에 제 초대 링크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면 저에게 일정 적립금도 적립이 된다는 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튜어트와이츠먼 같은 경우는 이런 앵클 부츠라든지 이런 긴 부츠, 롱 부츠도 많이들 구입을 하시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10불 정도 내면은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불 추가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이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없이 구입하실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 아이패드 4세대 제품입니다. 현재 7세대 제품이 나와 있어서 조금 오래된 모델이긴 하지만 리퍼 제품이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대략 90불에 판매를 하고 있고, 요즘에 아이들이 더 많이 아이패드를 사용을 하는데 아이들에게 줘서 뭐 유튜브를 보는 용도라든지 게임하는 용도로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90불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직접 배송은 되지 않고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애플 아이패드 4세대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가민비보핏 주니어 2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 호주에 살고 있는데 호주 아이들은 전부 다 차고 다니는 그런 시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스마트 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이들 뭐 걸음수라든지 시계도 볼 수 있고 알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부모님 핸드폰이랑 동기화 시켜 가지고 아이들에게 뭐 심부름하면 점수를 준다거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기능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차고 다니는 그런 제품입니다. 원래 가격 80불인데 40불 세일해서 47불에 판매를 하고 있고 새 제품입니다. 새 제품이고 비보핏 주니어 2 제품입니다. 2 제품은 1과 다르게 칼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 아이들 시계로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뭐 충전할 필요도 없고 충전도 대략 1년 정도 사용하신 후에 배터리만 교체하면 되기 때문에 아이들 충전할 필요도 없고 뭐 잠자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트래킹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직접 배송 되긴 하는데 직접 배송 비용이 좀 비싸기 때문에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직접 배송 신청하시면 되고, 조금 더 세이브 하실 분들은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풋라커입니다. 풋라커 현재 아직 계속해서 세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가 조금 변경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5불 이상 구입하시면 15%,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0%, 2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5% 할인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에어맥스 여러가지 제품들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직접 배송은 되지 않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나이키 제품들 5천여 가지 정도가 있고 많은 제품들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제품은 할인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명확하게 표시를 해놓지가 않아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할인 코드를 넣고 세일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지 됩니다. 제가 일일이 다 찾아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찾아서 그런 식으로 세일이 적용이 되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에어맥스 97이라도 어떤 색상은 세일이 되고 어떤 색상은 세일이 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보시고 장바구니 담아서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몇 개를 담아봤는데 에어맥스 97 같은 경우에 트리플 블랙 제품은 세일이 적용이 되지 않고 트리플 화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세일이 적용이 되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렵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 제품 전체 보시려면 지금 요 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 세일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세일이 됩니다. 이 사이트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셔야 되는 그런 사이트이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풋라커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ABC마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동화부터 여러 가지 스포츠 의류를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고, 나이키 에어맥스 97도 링크 아래쪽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97도 여러 가지 제품들 여러 가지 색상 구입할 수 있으니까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트리플 화이트 제품 같은 경우도 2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대략 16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 현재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져 있죠. 지금 에어맥스 97 트리플 화이트 제품인데 지금 보시면 풋라커 사이트가 지금 보여드린 것 같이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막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아져 있는 것들도 갑자기 튕겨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계속 여러 번 시도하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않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보여드리면 에어맥스 97이고 트리플 화이트 제품인데 원래 160불짜리 제품이고 할인코드 입력했더니 32불 할인되면서 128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128불에 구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배대지 비용 대략 10,000원 정도 추가하시면 되니까 그거 생각하셔서 구입하셔도 대략 17만원 정도 그 정도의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에어맥스 97도 이런 세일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세일하는 제품들은 추가적으로 세일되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00불을 넘기셔가지고 225% 할인받으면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에어맥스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제품 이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곳에 현재 세일이 없기 때문에 풋라커 쪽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입니다. 아소스에서 현재 의류 최대 60% 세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페이지는 아소스 남성 페이지이고 대략 23,000여 개 제품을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디다스 제품들 뭐 12파운드, 11파운드의 티셔츠들 세일 판매하고 있고, 내려보시면 굉장히 많은 제품들 에어맥스 720 트리플 블랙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제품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아소스 브랜드도 굉장히 저렴하고 질이 좋기 때문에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아소스 브랜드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일하는 제품이 23,000여 개 정도 돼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세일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아소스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받아 보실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영국 아소스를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파운드로 보여지고 있는데 대략 120파운드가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120파운드 넘지 않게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성 페이지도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은 훨씬 더 많은 45,000여 개 정도 제품들을 최대 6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디다스 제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소스 자체 브랜드도 굉장히 많이 있고 스트리트 패션 제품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들어서 보시고 저렴한 제품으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맥스 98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